아우디 큐 쓰리 해외 직구 안드로이드 모니터, 어, 고객님께서 구입하신 제품 시공 전입니다. 어, 이제 시공 전에 먼저, 어, 작동이 잘 되는지 먼저 일 차 테스트를 해볼 거예요. 근데 테스트를 하려고 해도 어느 정도는 탈거를 해야 됩니다. 만약에 제품 불량으로 원복하게 되면 기본 탈부착 공임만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어찌됐든 핀 휜 거 뭐 여러가지 감안해서 배선 연결 포인트들 다 확인하는데 다음날 또 잘 되는 경우도 있고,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잘 되게끔 꼼꼼하게 마무리 해볼게요. 아우디 큐 쓰리 지금 모니터 탈거했죠? 오디오도 탈거했고, 이게 탈거하다 보니까 기존에 작업되어 있는 게 있어서 좀 많이 탈거했습니다. 오디오 탈거했고, 어, 송풍구는 위에서 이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빼면 빠집니다. 핀 방식이에요. 여기도 그 전에 뭐가 작업이 인아웃 돼서 지금은 다시 껴놨는데요. 여기까지 탈거를 해야지만, 어, 순정 복원이 돼서 지금 전체 다 탈거했습니다. 작업이 조금 많아졌네요. 자, 고객님께서 구입하신 제품은 일단 오리지널로 복원하고 구입하신 제품 정상 작동하는지 테스트부터 하고 있습니다. 아우디 큐 쓰리 고객님께서 구입하신 제품 지금 시공하려고 테스트 준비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테스트를 하려고 그러면 어느 정도 조립이 돼야 됩니다. 어, 이쪽도 송풍구도 조립할 거고요. 에어백 경고등 들어오니까요. 나머지 모니터도 조립을 하고 인터페이스 바뀌었죠, 신형으로. 음, 출력이 이제 알지비가 아니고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으로 영상 출력되네요. 어, 여기는 뜯을 필요는 없었는데 혹시나 해서 여기 그 기존에 작업되어 있는 거 원복하느라고 탈거했었어요. 어, 원복 잘 됐죠? 위에서 잡아 당기면 됩니다. 테스트 준비해 볼게요. 네, 먼저 지금 테스트 해보려고 가조립했어요. 왜냐면 이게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옛날에는 참 이 제품이 새 제품이 와도 안 되는 경우가 많았죠. 지금 거의 그런 경우는 없지만 그래도 혹시 몰라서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어, 엠엠아이 사는지 화면 연동되는지 어, 아직까지 큰 이상 안 보이네요. 네, 이제 배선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나가서 테스트 하면서 마지막 촬영해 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어, 순정인데 순정이 아니어서 지금 화면이 이런 거죠. 어, 세팅을 설정, 이게 거의 저희가 알고 있는 공장인데, 어, 제품이 신형이 된 거죠. 영상이 에이치디엠아이 출력이 됐네요. 여기서 설정 되돌리기, 원래 차 반전, 네, 지금 됐죠? 나머지는 이제 데이터 연결해서, 어, 구글 플레이스토어 로그인해서 필요한 어플 다운받고 세팅하면 될 것 같아요. 또 톱니바퀴 눌러서 설정해서 네트워크 설정, 와이파이를 껐다 킵니다. 새로 고침. 그러면, 어, 제 핸드폰에서 지금 킨 핫스팟이 보이겠죠? 캡틴홍 보이네요. 비밀번호는 이제 그 세팅하신 비밀번호, 그래서 비밀번호 누르시고 연결. 비밀번호가 맞으면 이렇게 부채 모양이 생기면서 연결이 됩니다. 그럼 구글 플레이스토어 연결하시면 돼요. 여기 있죠? 지피에스는 일부러, 어, 별도 엠오디 케이블 이용해서 순정 살렸습니다. 안정적인 수신을 확인할 수 있어요. 순정 시스템 누르면 이렇게 자동차 피스위치 끄면 이렇게 해서 순정하고 다 연동이 됩니다. 깔끔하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 작업이 다 끝난 거예요. 나머지는 세팅만 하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한 번에, 한 번에 성공하면 너무 좋은데 안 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조금 골치 아픈 것 같아요. 핀 접촉 불량이나 뭐 다이렉트로 따서 이런 걸로 해결되면 좋은데, 안에 이런 뭐 프로그램적으로 문제가 생기는 경우는 이 파일을 받아야 되는데 얘네가 인정하기가 참 어렵거든요. 그죠? 네, 당연히 지금 얘네는 이 캔 버전이나 이게 다 맞는 것 같아요. 정상 작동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우디 안드로이드 전문 시공, 여기는 북한산이 보이는 은평구 핫플레이스 캡틴 홍.